계란 없어 아니야, 뭐? 계란, 계란 만든 거 아니야? 뭐야? 식초야?
네.
어?
그러면 아플 것 같아.
안 깨져 잘.
응.
똑같은 데는 안 깨져. 허경인이.
오케이. 자, 오케이. 아, 고생하셨습니다. 고생하셨습니다.
네? 어, 끝냈어? 없지. 계란할 때는 없어.
계란할 때
나 없으니까 걔가 제가 나 여기 너 온 거야.
입 다물어야겠다.
와, 고생하셨습니다.
네,
지금 뭐 하는 겁니까? 정육점 털리는 게 그렇게 기분이 더러웠습니까?
정육점?
유재희 씨 지금 본인 정육점에 압수수색 들어가니까 열받은 거잖아요. 내 가게가 살인사건에 연루됐다 싶으니까 기분 더러워서 이러는 것 같은데 그걸 왜 나한테 풉니까? 이동식 같은 인간이랑 오빠 동생으로 지낸 당신 자신을 탓해야지. 이봐요, 그만하죠.
연습하고 오신 거 아니죠?
아니요. <laughs> 화가 많아가지고.
스트레스 푸는.
지금 뭐 하는 겁니까? 다행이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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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거 다행이다. 지금 뭐 하는 겁니까? 기분 더러워서 이러는 것 같은데 그걸 왜 나한테 풉니까? 이동식 같은 인간이랑 오빠 동생 사이로 지낸 당신 본인이 제가 놀래가지고 여기 다시 한번 놀래가지고 이봐요, 그만하죠. 이거 왜 안 터지냐? 몇 개를, 몇 개를? 이거 왜 안 터지냐?
유재희 씨!
쟤 지금 뭐 하는 겨?
유재희 씨!
제, 제, 저 뭐 하는 겨? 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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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제정신이야! 아, 어떡해. 아, 참 진짜. 이거, 이거, 이거. 아, 어떡해. 아이고, 아이고.
제시 제정신이야 하고 빠져서 다시 갖고 오라고 하시더라고요. 그래서 아까 여기 대꾸가 좀 길어졌는데
여기 걸려 있더라고요.
이래야 될 것 같네요.
아, 좋다, 좋다.
보통 이런 데다 하잖아, 그지?
이거 진짜 신기하다. 좀 젖어놓 적셔놓으면
잘 적셔놨어, 좋아.
좀 적셔놓으면
너무 너무 적셔놓으면
한번 짜야지. 길구 선배님, 길구 선배님이 와서
막 대화들 살짝
아,
딱 하니까 주원이가 제이야!
그만!
어,
이래요. 어, 이 사람 왜 이러는 거야?
어, 이렇게 나 이런 신, 이런 격정 중일 줄 몰랐네.
네가 건드렸잖아. 여기 지금 조용히 살고 있는 사람들 지금 다 건드렸잖아.
다 그 다음 그 다음.
이쪽으로 던지는 내 계란 일어나려고 이런 거 하지 않으면 어떻게든 피할, 피할 수 있겠죠. 왜 그런 분들 있잖아요.
여기서
이렇게 쇼하면 무고한 사람 범인 되고 사람들이 다 그렇게 믿어주고.
아, 빨리 주원이 좀 닦아주세요. 주원이 일단 손톱을 좀 닦아주세요.
아프진 않아요?
아유.
괜찮아. 뒤에 엄청 빨개.
아, 결국엔 모두가 지금 다 계란 파티.
처음 맞아보다.
그럼 이걸 어디서 맞아보겠어? 셔츠 안으로 계란을 딱 잘 넣어요.
죄송해요.
아, 식상했다.
우리 마지막 그럼 이렇게 해서 깬다고?
깨, 깨지긴 해요. 진짜. 진짜 깨져요.
진짜요?
진짜.
에이. 이게
거짓말쟁이네.
안 되는 걸로 알고 있는데 쉽지 않은 걸로 알고 있는데.
아예 안 깨져. 깨지는 위치를
안 볼래 난.
털어봐.
슬레이트요. 자, 엔드요. 되게 잘 사는 것 같은데, 그죠?
알겠습니다.
네, 알겠습니다. 네. 자, 실 오케이.
오케이, 빨리 끝났네.
자, 어, 그. 자, 자, 자.
잠깐만요. 주원아, 그거. 그, 어, 주...